11월 14일 똑딱이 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 결국 9만전자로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8만원대 후반의 주가에서 빠지기 시작해 가지고 결국은 4만전자까지 지금 내려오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는데요. 장중 내내 이렇게 플러스권의 주가 흐름을 보였지만은 결국 종가의 한 방에 하락으로 마감되는 그런 모습이 오늘 나타났습니다. 장중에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여 봐야 결국 종가에 가가지고 외국인 매물 등이 종가에만 700만 주가 쏟아지니까 이를 버티지 못하는 거죠. 결국 삼성전자 외국인 수급이 돌아와야 된다. 외국인이 매수로 전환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 라는 부분을 우리가 오랫동안 얘기를 해가면서 보고 있는데 오늘까지도 외국인은 매도를 지속했고요. 특히 종가에 700만 주의 한방의 매물이 오늘 옵션만기일 특히 영향이 있었죠. 종가에 이쪽으로 삼성전자 쪽으로 이렇게 매물이 나오니까 장중에 이렇게 버티던 흐름도 결국 종가에는 밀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일단 대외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미국에서 AI 쪽으로 이제 뭐 엔비디아 하지만은 사실 엔비디아가 올라가 봐야 한국 증시에서는 별다른 영향이 없어요. 왜냐면 엔비디아는 뭐 대표적인 AI 반도체 대표 주자지만은 한국에는 AI 관련된 제대로 된 종목이 없어요. 없다 보니까 엔비디아가 고점을 치고 올라가 봐야 한국의 이 영향을 받는 종목들이 거의 없어요. 특히 뭐 삼성전자 하락하면서 다 삼성전자 따라서 빠지는 종목들만 나타나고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미국 증시에서는 바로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올라가야만 그나마 한국의 반도체 쪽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미국 증시에서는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올라야만 한국 증시의 이 반도체 쪽에 그나마 좀 반등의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제 자체적인 부분에 있어 갖고는 결국은 인적 쇄신 부분입니다. 인적 쇄신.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HBM에 대해서 이제 실기했던 이러한 라인들, 이러한 인사들이 이번 인적 쇄신에서 과연 제거가 되는지, 그러면서 아울러서 기술 인재들을 중심에 등용을 하는지, 인적 쇄신에서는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예요. 삼성전자는 어차피 HBM에서 실기를 했고 차세대 HBM 쪽에 집중하기 위해서 파운드리의 적수인 TSMC하고도 손을 잡겠다, 이런 의지를 보였거든요. 그런데 그냥 단순히 의지만 보일 것이냐 아니면 실질적으로 그런 액션에 들어갈 것이냐의 첫 단추는 바로 인적 쇄신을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되고, 근데 이번에 인적쇄신이 나올 때는 이 인적쇄신만 갖고는 안 돼요. 자, 인적쇄신에다가 플러스 어떤 뭐 대규모 자사주 매입이나 어떤 배당과 관련해서 어떤 메리트를 추가적으로 내놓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인적쇄신 플러스 인적쇄신도 아까 얘기했던 그 구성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자사주든 배당이든 어떤 이러한 추가적인 플러스 요인들을 첨부해서 인적쇄신 발표할 때 같이 말을 해줘야 돼요. 이런 어떤 변화들이 있어야만 그나마 좀 마음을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과연 삼성이 이런 준비를 하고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수는 코스피 지수가 그나마 조금 버텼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봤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어제 이렇게 음봉으로 빠진 상태에서 만약에 초반부터 이렇게 뭐 빠진다, 초반부터 빠진다 이러면 이제 낙폭 과대가 돼서 초반 이후 장중이나 오후장으로 대반등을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시도할 수 있다 이렇게 봤는데 초반부터 플러스권 반등 시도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초반에 플러스권 반등 시도가 나왔을 때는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주식장인에도 이제 초반에 얘기했는데, 이론적으로는 저점이 마이너스가 나온 날이었어요. 이론적으로는 저점이 마이너스가 나오는 날인데, 그러나 이를 역행해서 저점이 플러스로 마감된다 오늘. 그러면 이건 의미 있는 지지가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저점상 마이너스가 나오면은 그대로 이 기조가 그냥 유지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저점상 플러스로 마감됐더라면은 일단 뭔가 의미 있는 하방 경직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 꾸역꾸역에서 저점 마이너스를 찍어주더라고요. 그러면은 일단 이 기조에서 아직 변한 건 없다라는 소리예요. 아직 변한 건 없다라는 소리거든요. 일단은 그 금융당국이, 어제도 제가 얘기했지만은 금융당국이 과연 이러한 그 금융 주식시장 불안에 대해서 어떤 대책을 갖고 갈 것이냐, 뭐 증안기금을 투입을 할 것이냐. 오늘까지는 뭐 제가 볼 때는 그냥 지켜보는 것 같아요. 지켜보는 것 같은데, 지수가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2300포인트대로 떨어지고, 뭐 삼성전자 4만원대로 떨어지고, 이런 상황에서는 금융당국도 뭔가 대응을 좀 해줄 필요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거든요. 오늘까지는 그냥 막 주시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꾸 말로만 주시하지 말고 뭔가 대책을 좀 세워줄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시장 유동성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외국인 매도에 그 대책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뭔가 증안기금으로라도 뭔가 좀 방어를 해줄 필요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되는데, 어쨌든 지수 2300포인트대, 삼성전자 4만원대, 이 조건에서는 좀 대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요.
어쨌든 이런 것도 우리가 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어쨌든 지수 자체에서는 오늘 옵션 만기에 어떤 뚜렷한 어떤 변화의 시그널 이런 부분까지는 만들지는 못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까지 5일 이동평균선과의 어떤 이격이 있는 구간이거든요. 코스닥도 그렇고 만약에 내일도 추가로 빠진다, 이러면은 이제 이격이 과다해지는 거예요. 이격 과다가 생기기 때문에 앞에 이격 과다에서는 앞에 요 저점들 있죠. 여기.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기죠. 자, 요쪽으로 빠지면 요 아래에서는 또 다시 기술적 반등은 시도하거나 아니면 어떤 방어적인 모습은 있을 거예요. 일단은 이격 과다에서 다만 이런 모습 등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떤 반전의 시그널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지, 단순히 낙폭 과대 때문에 하방 경직을 보인다거나 방어적인 모습을 보인다거나 단순한 기술적 반등을 보이는 거 가지고는 어떤 큰 의미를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늘까지는 이러한 반전의 시그널과 관련된 연결된 어떤 시그널은 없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이나 코스피나 모두 이러한 제가 표시해드린 이 영역으로 빠지면 이 아래에서는 다시 또 관악폭에 따라서 방어적 흐름 내지 기술적 반등은 나타날 수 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볼 때는 하방경직, 방어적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어떤 변화의 반전 시그널이나 어떤 변화의 시그널이 필요하다. 근데 이 변화의 시그널은 삼성전자의 변화에서부터 우리가 찾아야 된다. 삼성전자가 변화가 되려면 외국인 수급이 변화가 돼야 된다. 그럼 외국인 수급이 좀 변화가 되려면 뭔가 메리트가 있어야 된다. 그 메리트를 뭐 외부에서 찾기 어렵다, 뭐 HBM 미국 쪽으로 어떤 이런 게 당장 어렵다면은 삼성전자 내에서 인적 쇄신을 어떻게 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 또 거기에 또 첨부해서 자사주나 배당주나 어떤 연계해서 이런 것들을 내놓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일단 지금 같은 장은 며칠 전에도 얘기했는데 일단은 지금은 장 흐름에 우리가 지금은 순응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순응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삼성전자도 그렇고 관악폭 종목들도 그렇고 장 전반에서 이러한 약세에 있는 종목이나 지수에 대해서는 결국은 계속 말씀드린 그러한 변화의 타이밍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이슈와 수급이 살아있는, 그쪽에서 그래도 틈새로 매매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조선주죠. 조선주. 그래서 조선주 같은 경우는 쉽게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조선주는 올라오면서 여기에 따른 단기 매물 소화는 있겠지만은, 그러니까 여기 빠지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이게 쉽게 죽지 않을 거다. 앞으로 이제 한미 정상회담일 때도 또 조선 관련해서 어떤 서로의 협력 관계나 이런 얘기들이 또 나올 거고, 어차피 이게 통화에서 얘기가 된 만큼 앞으로 이게 구체적으로 이제 얘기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특히 미국 군함과 관련된 어떤 부분, 이게 뭐 미국 내 조선소를 지어달라라고 할지 뭐 트럼프가 어떻게 요구할지 모르겠지만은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조선 쪽과 관련된 협의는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선주는 단기 매물 소화를 거치더라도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미국 특히 군함과 관련된 한화오션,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 이런 종목들을 좀 중점적으로 조금 체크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한화오션도 어제 음봉으로 뺐지만 오늘 그 이상으로 다시 양봉으로 급반등을 했고요. H현대중공업도 5일 이평선을 어제 깨는 듯 하지만, 그러니까 매물 소화를 거치지만 다시 또 들어올려 버리죠. 그죠? 그리고 삼성중공업도 이게 눌리지만 또 들어올립니다. 쉽게 단기 매물을 소화를 거쳐도 쉽게 꺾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 이슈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수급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우리가 틈새로 매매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전반적인 쪽은 이제 관악폭이나 이런 쪽은 때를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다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장 여건이죠. 예. 어쨌든 여전히 전반적으로는 쉽지 않은 영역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주식시장은 항상 제가 장기적으로 이 주식시장을 수십 년간 보면서 제가 항상 느끼는 거는 많이 빠지고 과거에 뭐 진짜 엄청난 뭐 금융위기도 우리가 겪었었고 여러 가지 급락 구간들이 있었는데 그 구간마다 모두 다 망하고 끝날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항상 그러한 위기를 극복하면서 또 살아나는 게 주식시장이거든요. 지금도 상당한 위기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위기 구간에서 뭐가 안 좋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고 뭐가 망할 것이고 뭐가 삼성전자가 망할 수 있고 한국 주식시장 끝났고 어쩌고 많은 얘기들이 나올 거예요. 그렇더라도 그렇지는 꼭 않을 겁니다. 어느 순간에는 다시 또 살아나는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희망은 잃지 말고 일단 어렵지만 때를 기다리는 그런 마인드로 지금은 갈 수밖에 없고, 그 때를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이슈와 수급이 살아있는 쪽으로 일단 틈새로 뭐 비중을 많이 못 가져가더라도 틈새로라도 자꾸 이렇게 접근해서 이렇게 자꾸 하면서 이 시장을 이겨내도록 노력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